말씀의 제목은 마음을 단장하고 출입하라. 마음을 단장하고 출입하라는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사울이 나쁜 사람일까요? 좋은 사람일까요? 여러분 사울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뭐 질문이 잘못됐을 수도 있습니다. 뭐 나쁜 사람도 아니고 착한 사람도 아닐 수도 있어요. 단지 따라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은 많이 가집니다. 왜 따라가면 안 되는가? 너무 세상에 빠져있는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의 충만함에 임했으면서도 불구하고 세상의 모든 것을 탐욕적으로 가지고 가려고 하는 사람. 세상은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뭐 가까운 두정동 뒷골목이 세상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다니는 직장이 세상이 아니라 세상의 폭은 좀 넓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의하는 세상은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 마음이, 마음을 많이 빼앗기는 곳이 곧 세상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또 그런, 그런 의미로 오늘 말씀을 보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골리앗을 쓰러뜨렸고 또 승리의 전리품을 다 가져오게 됐습니다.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자기들을 괴롭히고 자기들을 힘들게 했던 사십 일 동안 두렵고 떨리게 했던 그 블레셋 군대가 다윗이라는 한 소년을 통해서 승리하게 됐으니까, 또 많은 전리품들을 가지고 돌아오게 됐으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나라에는 잔치지요. 이스라엘은 다윗의 고백과 행동을 통해서 믿음이 완전하게 회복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두려움도 극복했고 시련도 극복했습니다. 사울도 다윗의 용맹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집에 보내지도 않고 자기 곁에 두게 되잖아요. 그럼 축제인 거죠. 이 모습을 지켜보던 요나단은 다윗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생명과 같이 그를 사랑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스러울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믿음이 있어서도 그렇겠지만 나라를 구했잖아요. 많은 생명을 구했잖아요. 그 조그만 아이가 소년이라는 그 다윗이 나라를 구했으니까 얼마나 어, 예뻤겠습니까? 이 두 사람의 사랑을 다윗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일 장 이십육 절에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하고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상대방을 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옆 사람에게 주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잖아요. 이 옆 사람이 다른 남자이어도, 내 남편이 아니어도, 내 사람이 아니어도 우리는 그렇게 고백을 쉽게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그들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있고 우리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있기 때문에 생명으로 사랑하고 있는 그 사람을 향해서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다윗과 요나단의 모습이 바로 이랬습니다. 깊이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
그리고 오늘 말씀입니다. 이제 전쟁에서 승리한 사울의 군대가 이스라엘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스라엘은 그 승리의 소식을 듣고 너무너무 기뻤을 것 같아요. 말도 못하게. 어, 원수와도 같은 그런 블레셋을 물리쳤으니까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함성이 터져나오고 여자들이 소고를 들고 나와서 춤을 추고 어, 노래를 부르고 그랬죠. 그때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에 나와서 노래와 춤을 췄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노래를 부르는데 어떻게 부르냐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게 이제 듣는 사람 입장에 다 다르겠지만 너무 좋았을 거 아니에요. 이 기쁨에 취해서 이렇게 노래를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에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울을 환영했다 그래요. 사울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사울에 대한 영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기분 나쁘게 든 거죠. 이 말을 들은 사울은 그 말에 몹시 불쾌했고 심히 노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이제 나라를만 가져가면 나보다 낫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기분 나빠했습니다. 그때부터 다윗을 주목했다 그래요. 네가 얼마나 잘하나 보자. 한번 걸리기만 해봐라. 아마 이런 마음이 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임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귀신이 들려 정신없이 떠들고 있을 때 다윗이 수금을 타게 되죠. 다윗은 귀신이 들려서 수금을 탔던 게 아니고 다윗은 일상이었습니다. 그때 사울이 그 수금 소리를 듣고, 그 전에는 분명히 그 수금 소리를 듣고 마음이 상쾌해져서 병이 나았는데 귀신이 떠나갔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창을 던졌대요. 다윗이 두 번이나 피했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창을 던졌던 그 모습이 분노에 의해서 던졌지만 사실은 그 내면 속에 있는 다윗을 향한 두려움이 사울에게는 있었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울은 그런 다윗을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죠. 그리고 천부장이라는 직분을 주고 이제 세상에 나가게 하는데 어, 백성 앞에 출입하며 모든 일을 지혜롭게 다윗이 행했답니다. 백성들의 사랑을 듬뿍 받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모습들이 사울을 더 두렵게 했나 봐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다윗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겠죠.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체를 이야기하고 알고 있죠. 이스라엘과 유다는 이스라엘 전체를 이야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사랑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좀 더 상고하겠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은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입니다. 그렇죠? 우리 마음속에도 거대한 블레셋이 있다 그랬잖아요. 내 안에 영적 전쟁일 수도 있습니다. 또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마귀가 싸우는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우리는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야기이고 또 우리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야기라는 사실을 늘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냥 성경에서 다윗이 골리앗 이마를 맞춰서 승리했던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야기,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야기들을 빗대어서 보여주는 이야기로 보면은 좀 더 우리 신앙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에게는 영적인 승리는 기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안 기쁘십니까? 과거에 그 저희 시골에는 이제 귀신 들린 청년이 하나 있었는데 그 청년이 자꾸 교회로 오는 거예요. 보통 귀신 들리면 교회를 안 올 것 같은데 교회로 자꾸 와요. 어, 교회가 이제 좀 높은 데 있었거든요. 교회에서 말을, 마을을 쳐다보고 소리를 지릅니다. 자기가 사대 천왕이라고. 자기 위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자기가 대장이라고. 그 얼마나 또 교회에서 그렇게 귀신 들린 애기가 소리를 지르니까 얼마나 교회에 큰 피해를 주겠어요. 뭐 조용히 좀 하라고 막 이러면은 듣지도 않아요. 그래서 밤에 이제 학생들이랑 기도를 하면은 또 올라옵니다. 또 가끔씩. 그 애들이 얼마나 무섭겠어요. 기도를 하는데 진짜 오는 것 같아요, 느낌에. 이렇게 방해를 많이 합니다. 사실은 우리 마음의 싸움인 거죠. 그 친구는 우리 기도할 때 한 번도 오질 않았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다 보니까 자꾸 그 두려움이 우리 안에서 올라오게 되더라고요. 영적인 싸움은 이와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뺏어가는 것, 이게 세상이라 그랬잖아요. 마음을 빼앗기는 것. 사울은 세상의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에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생각을 못했거든요. 여인들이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말을 들은 사울은 굉장히 불쾌했습니다. 기분이 나빴어요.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가 더 얻을 것이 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라고 했을 정도로 굉장히 불쾌한 심정을 가졌습니다. 거기에 마음을 빼앗긴 거예요. 이 들려진 소리에 마음을 빼앗긴 겁니다. 이게 화가 날 이유일까요? 나라 전체가 지금 축제인데, 승리를 해서 기쁜데 이 말 한마디가 그 사람 마음을 그렇게 움직였다는 사실이 그가 얼마나, 얼마나 속이 좁고 얼마나 영적인 상태가 무너져 있는가를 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았다 그랬습니다. 지도자는 왕권을 가지고 다스리는 사람이 아니라 안내하는 사람이고 돕는 사람입니다. 먼저 그 길을 가보고 이 길이 좋으면 데려가는 사람입니다. 이 길이 좋지 않으면 데려가지 않는 게 지도자고 인도자입니다. 안내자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그렇게 살아가지 못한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오늘 사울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구절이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을 보고 두려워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도 다윗이 모든 일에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다윗의 어떠한 모습을 보고 두려워했냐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모습을 보고 두려워했어요. 하나님도 그런 사람을 뽑기를 원했거든요. 그럼 누가 왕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사울이, 다윗이 왕이 되겠죠. 그가 왕이 되는 것이 두려운 거예요. 왜? 자기가 왕권을 빼앗기니까. 사울은 다윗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행하심을 너무 또렷하게 보았습니다. 사울은 전쟁 중에 골리앗을 통해 두려움과 공포에 쌓여 있었던 이스라엘 모습, 사울의 모습이 잘 나타나고 있잖아요. 이제는 자신의 나라가, 자신의 나라가 다윗에게 빼앗길까 봐 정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원하는데 다윗은 세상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세상의 나라, 자신의 왕국을 계획하고 바라보고 있었던 거죠. 모든 백성들이 다윗이 물매를 던질 때 골리앗이 쓰러졌잖아요. 그때 모든 백성들은 믿음이 하나가 되어서 블레셋을, 블레셋을 다 이렇게 물리치는 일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말씀에 보니까 다윗은 그렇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죄송합니다. 사울은 그렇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골리앗을 무너뜨릴 때 사울의 마음속에 있는 골리앗은 넘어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자신의 것으로 빼앗고자 했던 탐욕이 바로 골리앗이 가지고 있는, 사울 안에 있는 골리앗입니다. 다윗과 비교했다는 것 때문에 불쾌하고 여기고 또 시기하는 그 마음이 그 사울의 마음속에 시기하는 골리앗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모습을 봐도 사울이 다윗이 던졌던 물매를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없고 신뢰도 없고 다윗이 던졌던 물매도 사울에게는 없었다라는 거죠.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말 한마디에 이렇게 감정이 상해가지고 불쾌해하고 결국에는 이걸 통해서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있는 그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불편한 감정을 빨리 해소하는 게 좋겠다. 다툼이 있으면 빨리 해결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목사님께 늘 표현하신 거 있잖아요. 정말 이 돌멩이가 구르고 구르고 밤새 굴러서 나중에는 바위가 되어서 나를 눌러서 죽인다는 그런 표현을 말씀하셨는데, 작은 일에 귀를 기울인 적이 많이 있잖아요, 우리는.
오늘 십 절 말씀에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라고 그랬습니다. 사울에게 악령이 들렸던 세 가지 장면이 나옵니다. 십육 장에서도 악령이 들렸다 그랬어요. 막 번민했습니다. 그때 사울이, 다윗이 수금을 타죠. 그때 사울의 마음이 상쾌해졌다, 나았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떠나갔던 표현을 해요. 오늘 십팔 장에서도 사울이 악령이 힘있게 내렸습니다. 여전히 다윗은 수금을 탔지만 사울은 그를 향해서 창을 던지죠. 십구 장에서 똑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이 수금을 타고 있었습니다. 전쟁에서 블레셋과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이후에 충만한 상태에서 지금 수금을 타고 있는데 그때에도 또 단창을 던지죠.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일까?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그곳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사울은 통제받지 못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늘 이곳에 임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충만함을 입고 어떤 사람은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라 그가 받지 못하는 겁니다. 받고 싶지 않은 거예요. 통제 불가능한 상태가 된 거죠. 하나님께서 버린 게 아니라 스스로 버림을 당한 것 같습니다. 자기의 모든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려야 되는데 악령에게 다 내어준 거죠. 사울은 받아들이지 받아들이지 말아야 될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불순종과 시기와 분노, 이런 것도 우리 마음을 더럽게 하잖아요. 주일 말씀 중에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한 세상, 죄송해요. 물 한 잔 마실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유는 영원하지 않는 세상을 받아들였기 때문이라 그럽니다. 영원하지 않는 세상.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세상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두려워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울은 영원한 생명의 것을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해가 되는 모든 것을, 해가 되는 세상의 모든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악령이 사울에게 들어왔다는 것은 자신의 마음의 밭을 오염시킨 것과 같습니다. 내 집에 도둑, 도둑이 들어올 수 있는 가장 좋은 조건을 사울은 가지고 있었던 거죠. 성벽이 무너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거대한 충격이 있으면 성벽이 무너집니다. 사울은 그런 세상의 충격을 받은 거예요.
세상을 가지고, 가지고 싶어하는 충격, 얻고자 하고 싶은 충격, 탐욕적인 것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마음의 벽이 무너진 겁니다. 기초가 부실하면 성벽은 무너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이 없어서 무너졌다 그랬거든요. 망했다 그랬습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말씀하셨지만 불순종했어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망한 거죠. 성벽이 무너지는 이유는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무너집니다. 말씀의 기초가 되지 않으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도자의 가르침을 잘 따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사울의 말씀, 사울의 말에 불순종했죠. 곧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겁니다. 지도자가 안내해준 대로 잘 따라갔더라면 사울은 성령에 충만한 사람, 그의 입술에서 늘 예언이 터져나오고 하나님의 충만함에 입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을 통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을 텐데 그렇지 못했다는 겁니다. 성벽이 무너지는 또 다른 이유는 성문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전쟁을 할 때는 우리의 마음의 문을 잘 닫아야 됩니다. 잘 관리를 해야 되겠죠. 우리 안에는 수만 가지의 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문이 열려야 되는데 그 문이 닫혀 있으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셔도 닫고 있는 문 때문에 들리지도 못하는 것이 되는 거죠. 사울은 그런 마음의 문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음성을 받아들였으면 좋았을 텐데 좋지 않은 모든 것들을 그 문을 통해서 다 들어오게 했던 거죠. 예수님은 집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갈 때 물이 없는 곳으로 다니다가 쉼을 얻자, 쉼을 얻고자 했는데 얻지 못했대요. 그래서 다시 수리했던 집, 다시 자기가 있었던 집으로 돌아오자 보니까 집이 수리되었었다 그래요. 그 집에 들어가기 위해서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갔답니다. 나중에 그 사람이 전보다 더 심해졌다 그래요. 이 이야기가 사울에 대한 이야기 아닐까요? 처음에는 수금을 켰을 때 그가 마음이 상쾌해지고 나았지만 나중에는 통제 불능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받아들이고 무엇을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인생은 달라지는 겁니다. 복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지 세상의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지 너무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수리된 사람입니다. 우리는 수리된 사람이에요. 잘 수리되어서 그 수리된 곳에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 있죠. 예수님이 그 생명 안에서 우리 집 안에서 수리된 집 안에서 예수님이 살고 계시잖아요. 그 생명이 곧 성령이잖아요. 그래서 마귀 우리 안에 못 들어오는 겁니다. 수리된 집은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더욱 예수님이 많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도둑이 그 집을 뚫고 싶어도 들어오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 안에 살고 계신 분이 예수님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마음을 지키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 마음에, 우리 안에 마음을 빼앗기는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요즘에 이제 아이들하고도 집에서 이, 그 나눔을 하면서 마음 뺏기지 않는 이야기에 대해서 참 많이 합니다. 이야기를. 근데 사실 마음 뺏긴 이야기가 많잖아요. 아동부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 아이들은 마음 뺏기는 일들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꼬맹이들 있죠. 요만한 꼬맹이들. 말 잘 못하는 애들 꼬맹이들. 얼마나 얼마나 방해합니까? 그러니까 휴대폰 하나 맡겨놔요. 애들이 눈 말도 못 이렇게 쳐다보고 하루 종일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이렇게. 이 아이들의 모습 속에서 보면서 참 안타깝다는 생각도 많이 들어요. 그렇지만 부모도 부모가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맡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이들의 관심, 아이들의 관심사를 마음 빼앗기는, 다른 곳에 마음 빼앗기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저 목사님께서 저에게 이제 제가 이런 고민에 대해서 이, 이야기를 했는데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이들이 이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다. 얼마나 게임 좋아하냐. 어른들도 게임 좋아하잖아요. 게임보다 더 좋은 걸 제공해라, 아이들에게. 휴대폰에 마음 빼앗겨 있으면 그것보다 더 좋은 것, 더 재밌는 것, 더 관심 갈 수 있는 것들을 아이들한테 제공을 하면 아이들이 그곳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밖에 없죠. 예수님으로 재미지고 예수님으로 행복하고 예수님으로 기뻐할 수밖에 없, 기뻐하는 삶이 우리에게 많아야 되는데 그 모습조차도 우리가 못 살아가게 된다면 결국에는 다른 것에서 더 기쁨을 찾으려고 하고 마음 빼앗긴 일이 많게 됩니다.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믿음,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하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마음을 더 잘 단장을 해야 되겠죠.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내어 맡기고 주님께서 우리의 통제자가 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가는 삶이 많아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일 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어, 다윗이 백성들에게 출입했답니다. 이 출입은 드나들다라는 뜻입니다. 사람의 집에 드나들어서 저 다윗이에요 라고 이야기한 게 아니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출입은 사람과 사람 안의 출입인 거예요. 사람들이 다윗을 봤습니다. 얼마나 영웅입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야, 골리앗 쓰러졌을 때 기분이 어땠어? 그럼 다윗은 뭐라고 얘기했겠어요? 아, 내가 골리앗 나갔는데요. 하나님의 충만함을 주셨어요. 나는 그냥 돌을 그냥 실수로 던진 것 같은데 그 돌이 다 그 골리앗 이마에 맞고 골리앗 쓰러졌어요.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하면서 간증하는 거.
이게 출입 아니겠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사람들이 가슴이 부풀어 오르겠습니까? 얼마나 감격하겠어요? 이게 출입입니다. 사울에게 출입했, 사울에게 출입했던 것은 세상이지만 믿음의 사람들이 출입해야 될 백성들에게는 복음인 거죠. 생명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권면인 거죠. 위로인 겁니다. 다윗은 그걸 잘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윗을 사랑한 거죠. 다윗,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걸 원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을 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충만함을 원하고 있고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고 있죠. 그에 부합된 사람이 다윗이었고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출입했던 겁니다. 우리의 마음에 출입할 수 있는 것, 죄송합니다. 출입할 수 있는 분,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을 통해서, 나라는 사람을 통해서 다른 모든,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로 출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